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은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몇백 킬로 또는 몇천 킬로밖에 안 탄 중고차들이 경매장 또는 판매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그렇게 판매가 되는지, 왜 이런 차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제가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 지금 뒤에는 제네시스 GV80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60km 정도 탔습니다. 60km. 6만이 아니고 6천도 아니고 600도 아니고 60km 탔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신차급 그 자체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마킹 테이프라든지 뭐 그냥 모든 게 다 신차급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비닐, 필름 이런 것까지 한 개 한 개 다 붙어있는 완전 신차급 상태인데, 여기 안에도 한번 보실게요. 내부도 완전 신차급이에요. 뭐 타신 흔적이 없죠. 60km를 탔다는 이유는 신차 출고해 보신 분들, 신차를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0km가 아니고요. 캐리어 탁송을 위해서 차량을 실을 때, 그리고 내릴 때, 그리고 이렇게 주차 공간까지 움직이는 거리가 한 60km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주행을 한 번도 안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차량이 나온 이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로 차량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 선물 거래, 뭐 우리 프레젠토 이런 건가? 아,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 선물 거래라 함은 기업과 기업 사이에 있는 거래인데, 먼저 물건을 주고 돈을 나중에 내가 몇 년 뒤에 또는 일정 기간 뒤에 다시 내가 이 차량을 인수한다는 조건으로 이렇게 차를 판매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차가 왜 나왔냐고 하면은, 선물 거래로 해가지고 먼저 차량이 출고가 되었는데 계약자, 그러니까 고객이 아, 나 생각해보니까 다른 차로 갈 것 같아 해서 일정 위약금 정도를 내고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우리 중고거래할 때도 또는 신차 거래할 때도 아, 저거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아, 여기도 계약금 걸어두고 저기도 계약금 걸어두고 줄재기 하다가 이렇게 가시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이 다른 주인을 못 만나고 선물 거래 협약이 되어 있는 거래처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차량이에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차량은 지금 2021년이니까 작년에 출고가 됐어요. 작년에 출고가 됐는데 그 거래 기간 동안 다른 주인을 만나지 못해서 이렇게 오늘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이거 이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요. 뭐 경매장에만 보더라도 몇천 킬로 탄 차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뭐 물에 빠진 침수차나 이런 경우가 아니고요. 허위 매물 딜러들이 말하는 대도 안 한 금액에 판매하는 그런 차가 아니고요. 진짜 오리지널 시승차, 전시차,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떤 기업과 기업 사이의 어떤 선물 거래라든지 다른 거래를 통해서 이런 좀 특이한 케이스를 통해서 나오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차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랑하고요. 금액은 뚝 떨어집니다. 네, 그냥 신차 그대로인데 뚝 떨어져요. 왜냐면은 이미 중고가 됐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금액이 많게는 뭐 1,000만 원에서 적게는 500만 원 정도까지도 차이가 나고 있으니까, 물론 차종별도 달라요. 차이가 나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고차든 신차든 구매를 결정을 하시기 전에 아, 요런 매물이 있구나, 또는 내가 막 이렇게 알아보다가 이런 차들이 나오는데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분들께서는 명확한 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꿀팁 그리고 재밌게 설명하는 차량 정보 같은 거 제가 많이 제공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